안녕하세요. 유튜버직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개미굴 여기 한번 왔는데요. 여기 개미굴 3층 여기 방금 사냥 들어왔는데, 사냥 들어오자마자 그냥 요거 하나 바로 먹더라고요. 요거 탐험가의 부추라고 가죽 부추라고 하나를 먹어가지고 한번 팔아보려고 요거 경매장에 올리려고 했더니 파란색 템인데도 불구하고 서버에는 올라가거든요. 서버에는 올라가는데 희귀템인데 월드에서는 판매가 안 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월드에서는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아마 실수로 이거를 서버 내에 거래만 되게끔 그렇게 설정해 놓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일단 이거를 문의를 하려고요. <laughs> 아무래도 요걸로 인해서 구매할 사람이 구매를 못하고 판매할 사람이 판매를 못하는 경우가 있을 거니까요. 요거를 제가 한번 건의를 한번 남겨가지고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거 컬렉션 하는데 쓰긴 해야 될 텐데 막상 할 만한 게 6이나 돼야 이제 PVP 근댐, PVP 리더, 근거리 회피력 무시, 근거리 회피력 무시 이거 좋고요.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힘일, 근거리 회피력 무시, 요것도 요 청동반지나 이게 매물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일단 탐험가의 부추는 일단 집었네요. <laughs> 딱 오자마자 바로 집어가지고 신기하긴 한데 일단은 어차피 다른 거가 없기 때문에 컬렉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대충 한번 올려봅시다. 팔리던 안 팔리던. 개미굴에서 황금개미알은 굉장히 잘 나와요. 그러니까 굳이 컬렉션 여기 제작해가지고 요 컬렉션을 할 분들이 있으면은 각인 컬렉 있잖아요. 여기서 희귀에서 이거 제작해야 되는 거 황금개미알 굳이 사실 필요 없이 그냥 사냥터 돌면은 금방금방 나오면 됩니다. 되게 잘 나와요, 황금개미알은. 그리고 요번에 큐브 바뀐 것 중에서 되게 좋은 게, 전에는 이게 몇 시간 그렇게 너무 오랜 기간이었는데 이번에는 큐브가 1시간에 한 번씩 들어갈 수 있어서 좋긴 한데 너무 많은 큐브를 내놓는 게 아닐까, 큐브가 좀 해자긴 한데 좀 너무 많이 넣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전설 마법인형 스킨 요거 하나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진짜 기도하고 까보려고요. 지금 기도합니다. 진짜 없는 게 떠야 돼요. 지금 이게 마법인형 스킨입니다. 마법인형 스킨이고 뭐가 나오는지는 여기서 라돈, 데스, 샌드, 크라켄인데 여기서 샌드웜이나 크라켄이 나와야 돼. 50% 확률. 50%. 나올만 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솔직히 나올만 한데. 이것도 콜렉 저거 하나 없어가지고 안 나오니까 너무 열받네. 킹받네. 스킨, 전설. 샌드웜 나오면 경보, 마뎀, 황마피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크라켄이 나온다면 원명, 리덕무지, 원댐, 원회 이렇게 올라가네요. 그래서 사실상 둘 중 하나가 나오면 좋긴 한데 둘 다 딱히 저한테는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laughs> 경보 5에 마뎀 올라와도 괜찮긴 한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둘 중 하나 없는 것만 나와라. 제발. 진짜 없는 거야. 또 이거 화질 저하로 되어있네. 아, 진짜 화질이 게임 자꾸 이게 저는 컴퓨터가 좀 이상한지 게임을 껐다 키면은 최하옵으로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컴퓨터는 좋은데. 그래가지고 매번 별 생각 없이 하다 보면은 방송 켜서 하다 보면은 괜히 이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laughs> 그냥 할 때는 상관없는데 방송 켤 때는 하옵으로 되니까 이게 신경 쓰입니다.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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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샌드웜 크라켄, 샌드웜 크라켄, 샌드웜 크라켄, 샌드웜은 크라켄. 당연히 전설이 나와야 되니까 황금 이빨이고 다이아몬드 이빨이네 새끼. 아, 진짜 너무했다. 야, 너무했다, 야. 아, 제법 해야 되네 이거. 7000 다이아로. 아, 와, 이거 근데 워낙 전설 스킨이 워낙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건 제법을 해야 됩니다. 워낙에 안 나와서 제법을 해야 돼요. 와, 이건 선 넘지 않았냐 진짜? <laughs> 와, 아, 이건 진짜 선 넘었다. 와, 있는 건 안 나오게 해야지, 제법할 때는. 이것도 같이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진짜. 와, 진짜 너무하네. 일단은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만 녹화하고 요거는 일단은 종료할게요. 와, 진짜.